플랜브이스탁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조금 시간이 늦었지만 일단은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방송을 올려야겠다고. 저 오늘 좀 낮에 바빠가지고 지금 이제 제가 할 일을 다 하고 <laughs> 가족들이랑 또 시간도 보내고 하면서 할 일을 다 하고 이제 편하게 앉았습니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안전벨트 오늘 꽉 붙들어 매셨나요? 네, 안전벨트, 당신의 <laughs> 소중한 돈을 지켜드립니다. 그냥 갑자기 한번 생각나서 해봤고요. 플랜V는 올바른 투자 습관을 외치는 사람이에요. 그죠? 어제는 제가 좀 흥분했지만 오늘 조금 침착하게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제가 저한테 하는 말이기 때문에 제 방송 성격이 그래서요. 종목 추천하는 방송이 아닙니다. 저도 삼형제 주주로서 제 생각을 공유합니다. 이해되시죠? 지금 일단은 구독자분들 <laughs> 일단 <laughs> 좋아요를 일단 박아주시고 제 방송을 좀 널리 알려주세요. 이해되시죠? <laughs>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방송을 하기 전에 이 현금이 뭘 의미하는지를 짧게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릴게요. 현금은 결국 스스로의 나 자신의 멘탈이죠. 이거에 현금만한 게 없어요. 꼭 눌렸을 때 매수해야지 라는 그 총알 개념을 넘어서요. 장기 계좌에 장기 투자 계좌 여기에 지속적으로 현금을 투입한다면은 나머지 현금을 잉여 현금이라고 해야 될까요? 잉여 현금을 반드시 갖고 있어야지만 이 장기 투자 계좌의 물량을 마음 편하게 들고 갈 수 있어요. 저는 객관적으로 많은 분들이 시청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 무엇보다도 한 종목을 매수하실 때는 일반적으로는 특정 종목은 10분의 1을 매수하시는 겁니다. 특히 전업 투자자분들 이거 꼭 지키시길 제가 응원할게요. 제가 대한민국 전업 투자자분들 응원하는 거 아시죠? 네. 저는 전업 투자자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죠. 네. 조금 오래됐지만 그래도 맞습니다. 여기에 들어갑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은 응원해드리고요. 짧게 언급해봤고 상황이 상황인 만큼 블록딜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해볼 수 없어요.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질문 첫 번째, 여러분들이 제 어제 손가락 부러질 뻔했어요. 손가락 부러질 뻔했다. 네, 댓글을 너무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관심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일일이 달아드리느라고 손가락이 부러질 뻔했는데 앞으로는 그렇게 일일이 달아드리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한번 핵심 질문을 한번 가지고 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셀제의 블록딜 가능성 짧게 체크해 볼게요. 일단 그냥 갖고 왔어요. 셀제의 최대 주주는 셀트리온이 꽉 잡고 있어요. 그리고 5% 이상 주주, 아주 깔끔해요, 지분이. 그래서 그럴 리는 없습니다. 큰형님. 네.
이거 궁금하셨던 분들도 있다면은 셀트리온 제약의 블록딜로 인한 삼형제의 돌발 악재는 있을 수 없다. 하지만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있죠. 지금 아이온 인베스트먼트, 싱가포르 국부펀드, 그 세희들, 테마섹 세희들, 제가 맨날 세희들이라 그러잖아요. 걔네들은 좀 리스크가 될 수 있는데 그거는 그때 가봐야 하고, 걔네가 제정신이면 이걸 계속 팔 수는 없겠죠. 이 주식을 어떻게 왜 팔지? 물론 다 이유는 있었겠죠. 지난 방송에서도 많이 말씀드렸고, 일단은 제 평단 이게 아니라 삼형제 중 <laughs> 무엇을 골라야 할까요? <laughs> 저 이 질문 진짜 제일 많이 받는데 그냥 답을 알려드릴게요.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1대1대1을 들고 있습니다. 네, 중장기 포트폴리오, 중장기 계좌에 균등하게 다 박았어요. 똑같이 뭐 가령 100만원, 100만원, 100만원 이렇게 박은 거예요. 저는 중장기 계좌에. 저는 계좌를 두 개로 나눕니다. 그래서 이 중단기, 중장기, 여기는 안 건드리는 물량, 여기는 벌어서 박는 물량. 번 돈은 전 중장기 계좌의 그 종목들에 계속 박아요. 비율 일정하게 종목들에게 뿌려요. 번 돈을. 여러분들이 회사, 자영업, 사업하시면서 수익금의 일정 부분을 본인이 좋아하는 회사, 믿는 회사에 박으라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 같은 경우에는 중단기 계좌에서 운영한 거를 중장기 계좌로 박습니다. 그래서 저는 1대1대1로 매수했고요. 굳이 말씀하면 셀트리온 제약을 사라고까지는 제가 말은 못하겠어요. 지금 이런 자리에서. 자리로 치면은 만약에 뭐 요런 자리가 온다면은 뭐 매수를 한번 진입해보는 것도 괜찮다고는 생각해요. 한 7만 5, 6천 원. 뭐 그 정도까지는 생각할 수 있어도 기본적으로 고민을 하신다면은 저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추천해 드릴게요. 셀트리온 제약은 조금 머리 아플 수 있으니까 너무 막연하실 것 같아서 그런 방송을 하나를 따로 만들기도 애매하고 지난 방송에서 이미 다 설명해 드렸거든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 중에 하나면 이거를 한 50만원, 100만원이다 가령. 그럼 50만원, 50만원 이렇게 사시는 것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주 적당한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재평단 기다리면 올까요? 이건 그냥 바로 시원하게 말씀드리면은 네, 네, 맞습니다. 어디에서 물려 계시든 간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든 셀트리온 제약이든 셀트리온이든 당신이 어디에 물려 계시든 다 구하러 갈 겁니다. 제가 아니라 셀트리온 삼형제가.
털리지 마세요. 지금 어떤 이 권역대에서 하셔서 불안해 하시지 마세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마음이 좀 놓이시나요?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이해되시죠? 잠깐만요. <laughs> 색깔이 빨간색이라서 나 당황했네. 노란색으로 다시 바꿀게요. 그리고 또 볼까? 됐죠? 그러면 다시 이제 본격적으로 블록딜 이슈를 점검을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제가 이제 차트를 막 깔아놓고 숫자 얘기하는 건 안 좋아하지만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냥 딱 포인트를 정해왔어요. 여러분들이 어려우시지 않게. 어떤 best, good, thank you, 체크사항 요 정도를 일단 한 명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셀트리온을 한 1분 동안 짧게 설명해 드릴게요. 테마섹, 아이온이죠. 이제 싱가포르 국부펀드가, 이건 셀트리온 차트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세 자리에서 블록딜을 했는데, 지난 과거에는 이 블록딜 때 발생한 이 형광색 선이 갭이에요. 갭. 여기에서 갭이라는 용어 혹시 모르시면 난감한데, 시세가 다음날 갭 하락, 그래서 왜곡돼서 이전에 이 메꿔지지 않은 그것을 갭이라고 해요. 이 시세가 왜곡된 거죠. 갭은 기본적으로 발생하면은 돌아가려는 성질을 띱니다. 이 성질을 띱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은 좋은 참고가 되겠죠. 일단 다시 얘기를 넘어오면은 이때도 블록딜 발표를 한 이후 이 갭이 생겼는데 그 밑에는 이런 가격이 있습니다. 블록딜 가액이라고 있죠. 대충 때려잡을게요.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일단 이 셀트리온 차트라서 이건 18만원 밑이고, 반복해서 설명해 드리는 거지만 이때는 주가가 다음날 갭을 그리고 빠진 다음에 올라올 때 이거를 터치하지 못했습니다. 갭을 못 메꿨어요. 블록딜 가액도 못 메꿨고 시세가 약하다는 거를 눈치를 챌 수 있겠죠. 이것만으로. 여기서 깨졌을 때도 이 깨지는 시발점, 어떤 신호탄은 또 신호탄은 이거였어요. 또 블록딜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블록딜을 구주주 그리고 새로운 주주, 기존 주주와 새로운 주주들이 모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그쵸? 이때도 눌렸다가 갭을 메꾸지 않았고요. 하지만 여기서 이 최근에 블록딜 했을 때는요, 이 갭을 다음날 바로 메꿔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없어지고 심지어 이 블록딜 가액은 오지도 않았어요. 오지도 않았습니다. 따라서 바닥이 박혔다 라고 제가 결론을 땅땅땅 찍어드렸습니다. 이 기억 그대로 셀케로 넘어올게요. 이건 셀케 차트입니다. 셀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은 주체 OEP죠. 최근에만 가지고 말씀해 드릴게요. 지난 과거는 제가 어제 방송에서 설명해 드렸죠. 그렇죠? 반복된 설명은 빼고 지금 어떤 주의해야 될 사항, 그리고 어떤 혹은 어떤 예상 시나리오 짧게 한번 점검해 볼게요. 뭐냐면은 지금 요것도 색깔을 같이 갭으로 표시했고, 보통은 다음날 메꿨어요. 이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이때도 이렇게 되고 갭을 이 다음날 4월 6일날 발표하고 4월 7일날 갭을 당일날 메꿔요. 이렇게 메꿨는데 그러고 나서 시세를 이렇게 기조를 유지해 줬습니다. 그리고 이 77,600원은 이 당시에 블록딜 가액이었어요. 이걸 살짝 긁고 지지받고 횡보하다가 쏜 거예요. 요만큼. 그죠? 요만큼 쏜 건데 지금은 여기서 블록딜 또 때렸잖아요. 근데 지금은 조금 다른 거는 다음날 오늘 시세가 좀 약했어요. 장중에 조금 더 위로 들어 올렸어야 했는데 이 분봉을 보셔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오전에 일단 여기서 전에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어떤 일정 시점에 이 갭을 그냥 메꿨거든요. 갭자리를 91,500을 메꿨는데 안 메꿨습니다. 그거는 1차적으로는 약간 시세가 조금 아쉽다, 약간 약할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특정 시점에 어느 시점이라도 이걸 메꿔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은 섣부른 판단은 내릴 수는 없습니다. 몇 개 더 일봉이 몇 개 더 필요해요, 적어도. 하지만 지금 이 86,000이 뭐냐면은요, 오늘 그 확정이 된 블록딜 가액이에요. 이게 성공했잖아요. 당연히 성공했죠. 이걸 안 받아가면 바보겠죠. 근데 이 가격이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요, 내일 86,000원을 터치하지 않고 갭을 메꾸고 그 위에서 유지를 한다면은 이게 베스트예요. 그 두 번째, 86,000원을 터치하더라도 이 권역대를 기어주면은 그것은 good! 아주 good이에요. 그리고 그 사이에 중간중간 이 갭을 빨리 메꿔주길 바래요. 요거 남겨두지 말고, 왜냐면은 앞전에도 이게 갭을 남겨주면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이때도 갭은 메꿔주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이게 모든 거에 다 통용되는 거 아니에요. 상황마다 달라요. 그때그때마다. 이 기법 하나만으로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고요. 따라서 이런 것도 상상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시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 추세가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건 조금 더 지켜봐야지 판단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설명해 드린다고 해서 불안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예, 결국엔 가요. <laughs> 예, 우리 지금 노는 거예요. 차트 놀이 하는 거예요. 차트 놀이. 대략적으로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바라는 거는 어떤 이때처럼 지난 블록딜 가액을 어떤 지지를 해주면서 튼튼하게 좀 받쳐주고, 이번에도 이번에 블록딜 가액 이 86,000원 전후를 조금 지지해주길 기원해요. 네.
그리고 이 11일 이거가 표시한 거는 바로 여기 안 적어놨나? 안 적어놨네요. 이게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지금 개인과 기관계는 좀 똥줄 타는 상황입니다. 잠깐만 일로 넘어가 볼게요. 이게 선물옵션 <clears throat> 대한민국 이제 선물지수 차트예요. 얘네들이 지금 대체적으로 자세하게는 아니더라도 이해하실 수 있게만 설명해 드릴게요. 외국인은 6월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6월 둘째 주 목요일입니다. 날짜로 치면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6월 둘째 주 목요일이 언제입니까? 6월 11일이네요. 6월 11일, 6월 1일, 6월 11일인데 그때 외국인들은 그때까지 지수가 올라갈수록 좋아요. 그리고 개인과 기관계, 투신, 기타 금융, 기타 법인 이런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다 지수가 좀 빠져야지 그나마 덜 꼬라요. 이런 <laughs> 복잡한 퍼즐이 있고, 지금 기관계도 제가 오늘 한번 봐봤는데 요거를 보이시나요? 보이시지 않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5월 만기일이 언제였어? 5월 만기일이 14일이 아니지. 그럼 15일부터 하면은 외국인 이거 의미가 없는 콜옵션 의미가 없고 기관이 약간 풋을 모았어요. 근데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에요. 하지만 선물 포지션에서 지금 외국인은 필승 구도로 잡혔고요. 개인과 기관이 조금 똥줄 타요. 그래서 얘네들은 약간이라도 지수를 <laughs> 빼고 싶어 할 거예요. 네. 근데 그게 뜻대로 될지 모르겠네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런 복잡한 선물 시장에 대한 이해는 필요 없어요. 사실은. 셀트리온 삼형제 주주분들한테는. 현금을 좀 쥐고서 여유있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시장 상황은 상관없습니다. 시장이 누르고 내리는 거, 오르는 건 당연한 거니까 잠깐 그 정도를 체크해보자. 그죠? 또 추가적으로는 지수가 이 1937포인트의 갭을 만들었다. 마음은 영원히 메꿔지지 않을 갭이길 바랍니다. 그런 갭도 있어요. 이때 어디야? 요때 있잖아요. 리만 이후로 예를 들어 드린 겁니다. 이런데 갭 생긴 거는 영원히 오지 않았습니다. 이거 어딘지도 보이십니까? 어디에다 체크했지? 여긴가? 예, 이쯤인데 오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영원히 메꿔지지 않는 갭도 있어요. 언젠가는 메꿔진다? 그것도 불가능합니다. 갭의 함정이에요. <laughs> 갭은 제가 다음에 갭에 대한 공부 이런 것도 한번 올려볼게요. 영원히 메꿔지지 않는, 그렇게 따지면 셀트리온은 뭐야? 앞으로 죽을 때까지 안 메꿔질 텐데. 셀트리온 이거 죽을 때까지, 우리가 죽을 때까지 메꿔질까요? 이런 갭? 이 갭? 이거 메꿔질까요? 우리 죽을 때까지? 안 메꿔질 것 같은데. 일단은 그냥 너무 웃자고 한번 얘기해봤고요.
차트로 다시 넘어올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그 정도 시나리오가 있는 거예요. 일단은 결론적으로는 여기 권역대에서 조금 유지를 해주는 게 베스트다. 그리고 이 10일 거래일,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까지 개인, 외국인, 기관계 각각의 자기들의 어떤 제로섬 게임에서 포지션을 청산할 때까지 조금 시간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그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그게 good 시나리오고, 만약에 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조금 기다가 아 이거 깨져버려, 아 이러면은 다 같이 외쳐볼까요? <laughs> Thank you <laughs> Thank you 정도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박아라, 올인을 박아라 이런 게 아니라 가령 10분의 1을 제 방송을 보셨다면 10분의 1을 쥐고 있었다. 그럼 86,000원 정도엔 또 10분의 1 정도를 박을 수 있겠죠. 그리고 77,600원에서 또 10분의 1 정도를 박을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자산 운용하시는 어떤 적절한 수준에서 분할 매수하시면 돼요. 오실 때 이런 자리 괜찮다고 판단합니다. 물론 제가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네, 제가 저한테 하는 말이고 여러분들의 각각의 평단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평단 따위 어차피 때가 되면 가요. 그냥 네, 갈 겁니다. 때가 되면. 제 그림은 달라요. 예, 이 숫자가 바뀔 겁니다. 보세요. 그러니까 그 기간이 지금 당장이 아닌 것 뿐이에요. 제발. 우린 차라리 천천히 올라가는 게 좋다고요. 진짜. 그런 마음 혹시 안 느껴지십니까? 전 진짜 그렇거든요. 천천히. 제발. 빨리 가지 마. 나 지금 중단기 계좌 운용해가지고 수익금 최대한 챙겨가지고 너네 수량 최대한 채우고 싶단 말이야. 니네가 1년, 2년, 3년 기어도 좋아. 제발 빨리 가지 마. 이 마음으로 한번 대해보세요. 이 종목. 제발 빨리 가지 말로. <laughs> 그쵸? 물론 이제 사람마다 입장은 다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대해요. 진짜로, 진심으로. 또 차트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봤고, 그리고 또 조금 한 번 더 강조해드리면 이 갭을 조금 기왕이면 빨리 메꿔주자. 아리까리합니다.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요. 여기서 음봉 하나 두들겨 맞으면 약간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기로 하고, 또 이것도 적어놨는데 반대로 양봉 하나 빵 나오면 또 다릅니다. 양면성이 있습니다. 어떤 거 한 가지 제 말에 꽂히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예, 의미가 없어요. <laughs> 우리 모두 의미가 없다고요. 이 평단 자체가. 네. 그냥 여기서 우리는 과거에 이 권역대에서 우리가 쥐고 있었느냐 아니냐 이 게임이에요. 이때도 블록딜을 하고 나서 90일 보호 예수기간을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새끼들이 이걸 깨고 짧은 텀으로 다시 블록딜을 했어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 솔직한 마음은 똥줄로 보여요. 똥줄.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사실 이 대차잔고는 중요할 때가 있고 안 중요할 때가 있어서 말씀드리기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는 대차잔고 <laughs> 수량이 아주 거의 전무하죠. 없어요. 없는 상태에서 개인들이 물량 안 뱉으니까, 예. 공매도 물량 정리해야 되는데 안 뱉어내니까, 우리가 보이게 안 보이게 있는 그 물량들을 정리하고 싶은데 안 뱉어내니까 계속 블록딜을 하는 걸로 저는 추정합니다. 그래서 똥줄이 타는 거는 우리 주주가 아니라 걔네들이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때. 그리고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어요. 일단 이 공매도, 공매도가 아니라 블록딜. 여러분들은 머리가 아프시겠지만 블록딜이 꼭 나쁜 게 아니에요. 셀트리온 삼형제 같은 경우에는 나쁜 게 좋아 나빠? 말씀드렸죠? 좋다. 매우 좋다. 중장기 관점으로는 너무 좋다. 그죠? 퍼즐이 맞춰지고 있고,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합병이고 <laughs> 임박에 또 꽂히셨는데, 방심은 금물입니다. 방심은 금물이에요. 조금 더 여유를 가집시다. 우리 침착합시다. 침착해요, 우리. 이해되시죠? 그리고 또 어떤 소외감 느끼시지 마세요. 제발 삼형제 주주분들. 아, 누가 제일 많이 갈까? 셀트리온이 제일 많이 갈까? 아, 얘는 지금까지 계속 기었는데? 아니면 셀트리온 제약이 많이 갈까? 셀트리온 제약이 많이 갈까? 아니면 헬스케어가 많이 갈까? 너무 소외감 느끼시지 마세요. 어떤 거를 믿고 들고 계셨다면은, 아, Plan.V가 1대1대1로 박았다고 하는데 나도 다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그러실 필요도 없어요. 네. 대체적으로 보조를 맞춰요. 이해되시죠? 네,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왜 박았는지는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나중에 때가 되면 제가 왜 이렇게 박았는지. 이건 제 어떤 성격이고 투자 스타일이고, 이렇게 하면은 고민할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네, 진짜 이것뿐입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어. 뭘 사야 될지. 다 사면 되니까. 예, 그리고 또 큰형님이 1,000만 원으로 운용하신다고 하는데, 큰형님 그러면요 한 330만 원씩 사도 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전재산인, 이게 주식하기로 운용하시기로 마음먹은 금액이면은 제가 할 말은 없지만, 아, 나 몰라, 아, 머리 아프고 그런 거 귀찮고 그냥 오래 그냥 묻어두고 그냥 놔둘래 라는 진짜 그런 개념이라면은 그냥 뭐 제가 말릴 수는 없고요. 그쵸? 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는 분할 매수를 추천해 드립니다. 좋은 자리가 왔을 때 매수할 총알이 없으면 안 되니까. 이해되시죠? 또 요거를 또 좀 약간 참고사항이기도 하지만 때때로 꿀팁이 될 수 있는 걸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때때로. 회장님이 직접 발언하신 겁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가치는 셀트리온이 셀트리온의 최소 40% 이상이다. 예, 전 여기에 단순하게 착안할 뿐입니다. 그쵸? 그래서 1대 0.4에서 5 정도의 시가총액을 유지하려고 할 것이다. 그죠? 따라서 지금 셀트리온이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죠? 셀트리온. 이 방송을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28조 7천억이고 셀케가 13조 2천억. 그러면은 얘네를 나누면은 얼마가 돼? 대충이 아니라, 이거 제가 아까 계산해 놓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 그래, 46%. 지금 요 정도 나오네요. 아이, 바보네. 이거 적어놨네. 아이씨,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말이 지금 잠깐 헛나왔는데 지금 셀트리온이 28조 7천억이고 셀케가 13조 2천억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0.46 비율로서 적정한 수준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흡을 같이 맞출 거라고요. 앞전에도 여기에서 얘가 더 가려면은, 그죠? 더 가려면은 셀트리온도 같이 가줘야 될 것이다. 셀트리온에 못 가면은 얘가 눌리거나 길 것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블록딜로 조금 더 깊이 누른 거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붙으신 거예요, 이날. 네. 상관은 없어요. 네. 기다리시면 올라가니까. 그 기간이 너무 막연하시죠. 뭐 올해 안에 올까요? 뭐 그렇게 그런 기간은 모르겠지만 기다리시면 <laughs> 올해 안에 내 평단이 아니라 <laughs> 여길 넘어간다니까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그냥 마음 편하게 있으세요. 제 방송 보면서 멘탈 관리 해주시면 돼요. 제가 또 Plan.V 멘탈 관리 전문 아니겠습니까? 물론 저는 좋은 얘기만 하진 않아요. 사실 어떤 잠재 악재 이런 거를 말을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은 그런 걸 말할 분위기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마음이 불안하시니까 오히려 마음을 달래드리는 게 전 맞다고 판단해요. 그래서 오늘도 일부러 방송을 켰어요. 좀 시간이 들어도. 그래서 너무 걱정하시지 마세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그 분기보고서를 잠깐 보면은 <laughs> 진짜 셀트리온 미치지 않았습니까? 나 진짜 전 얘네 실적 이거 잘못 나온 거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혹시 이거 보셨나요? 제가 사업보고서 한번 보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당기순이익이 1,000억이 나왔어요. 매출액이 4천억도 안 되는데. 마진 깡패. 지금 이 셀트리온 그리고 또 어디 있지? 셀케 대충 보여드릴게요. 막 머리 아프게 보실 필요는 없고 셀케 그리고 셀제까지 합했을 때 제 추정컨대 이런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제 기준에서는 지금 주가가 너무 싸요. 네, 제 기준에선. 그러니까 이 싸다고 <laughs> 박아라 이런 뜻이 아니고 이거 셀트리온 차트인데 싸다고 박아라 이런 것보다도 제 기준에서는 지금 주가는 비싼 거는 절대 아니다 정도까지는 말할게요. 따라서 눌리면은 분할 매수 접근.
셀트리온도 제가 한번 방송에서 알려드렸었죠. 이렇게 쉽게, 그죠? 눌리면 뭐 21만원대 18만, 꼭 이건 아니지만 그냥 여러분들은 쉽게 하셔야 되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하실 수 있어요. 이 23만 6천원 고가랑 여기 밑에 있는 13만 1,300원, 13만 1,326원의 저가를 5등분해서 나누시면 돼요. 네. 여기서 크게 벗어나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는 거 알려드린 거예요. 저는 다른 차트 분석으로 하지만 여러분들이 쉽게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또 팁을 하나 알려드렸고, 그 정도로 정리하면은 일단 될 것 같은데 혹시 빼먹은 게 있나 없나 한번 체크해 볼까요? 네, 질문 답변 드렸고요. 그리고 이 thank you 권역, 그리고 best good 시나리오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갭, 어제 종가에 이 갭이 메꿔지는 걸 조금 관심 가져보자. 그죠? 이런 거 해드렸고, 조바심 느끼지 말자. 임박했지만 방심은 금물이다. 또 추가적으로 그것도 있죠. 아마 그 진단키트 있잖아요. 신속 진단키트. 그게 6월에 나오지 않나요? 이게 또 이제 조금 이슈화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옵션 만기일 전후로. 일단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죠. 이게 이제 개인이랑 기관들이 똥줄을 타는 상황이에요. 지금 얘네들은 지수를 빼야 돼요. <laughs> 네. 근데 진짜 얘네들이, 이분들이 그걸 뺄지는 모르겠지만, 예, 그런 것들은 저는 약간은 주목은 하고 있습니다. 6월 선물 옵션 동시 만기. 이해되시죠? 진단키트도 그렇고. 그리고 소리 없이 크고 있어요. 지금 2분기 매출은 어떨까요? 그리고 3분기는 어떨까요? 4분기. 그리고 내년은 어떨고? 내후년은 어떨까요? 이거는 그냥 뭐, 그쵸? 사라는 말씀은 못 드립니다. 하지만 이거는 분명합니다. 이거는 털리면 바보입니다. 기왕 들어오셨으면 털리면 바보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저는 카페나 전화번호를 홍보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 댓글이나 이런데 이런 거 적히면은 다 사기꾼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플랜브이스탁, 그리고 유튜브의 방송, 유튜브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제 방송들이 잘 나와요. 그런 거 참고하셔도 되고 제 채널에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시죠? 구독이랑 좋아요를 꼭. 제 방송이 오늘 유용했다, 괜찮았다 싶으면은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 구독 박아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까지 방송하고 또 특이사항이 있거나 또 상황 봐서 또 방송을 또 올리도록 할게요. 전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